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여기는 어디입니까?
여기는요, 오렌지푸드 출장 뷔페라고 합니다. 예.
네.
아니, 소가, 올해가 소해죠. 소가 너무 이뻐요. 잘 나왔어요. 그래서 이 욕심이 나서 페이스북에다가 갖고 싶다고 하니까 또 직접 가져오셨어요, 우리.
네. 돈 받으러 왔습니다.
<laughs> 아니.
<laughs>
이걸 어떻게 돈으로 비교를 해요. 마음이 너무너무 고맙고 감사하고요. 이 우산 그림도 너무 이쁜 것 같아요.
네. 네, 예쁘죠.
예. 비가 오면 우산으로 받쳐주고, 예, 참 멋있는
네, 막아준다는 의미입니다.
할머니가 감사합니다.
말 좋아요.
<laughs> 뭔가 잘 모르시는 것 같지만 엄청 잘 아시는 듯.
<laughs> 새해 복 만땅 많이 받으세요.
여기 네. 네.
건강하시고요.
웃소를 특히나 좋아해 주신다고요?
네, 액자에다 조만간 넣습니다.
<laughs> 액자에 보관하시기를.
예.
예.
빨리 갖고 와.
봉투 준비하셨죠?
봉투, 봉투, 봉투. 그럼요.
네. 아이고. 아주 감사합니다.
전달하겠습니다.
네, 전달해 주십시오. 제가 한 손, 한 손.
자.
자, 짠, 제 이쪽으로 오겠습니다. 촬영하십시오. 저기서.
아니, 돈.
<laughs> 자, 오렌지 출장 뷔페에 배달 왔는데요. 이렇게 수표를 <laughs> 전달해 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히 받겠고요. 얘는 아까 말씀해 주신 대로 우산이에요. 이렇게 빗방울이 떨어질 때 이 안에서 우산 안에 포근하게 지켜주겠다는 의미로 선물을 드렸습니다. 이렇게 웃소도 들어올 때마다 보고 웃으시고 또 내년에 또 어떤 계획이 있으신가요? 오렌지 뷔페 뭐를 또 띄워야 될 거 있으면 소개해 주세요.
소인원 홈파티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
예. 네.
주변에 있는 가족 행사, 기업 행사 바깥으로 못 나가실 때 오렌지푸드 불러주세요.
세 명 모여도 10인분.
감사합니다. 그렇죠.
<laughs> 우리 집처럼 5식구인데 20인분.
<laughs> 그렇죠.
그런 거 환영합니다.
<laughs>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